아, 그렇네. 59번 내가 좀 이따 만들어줄게. 응? <laughs> 아니, 59번 중요해. 아, 우선은 설명해 줄게. 아, 59번부터 찾자. 아니다, 설명부터 할게. 우선은 기본 도형의 이동. 우선은 첫 번째 평행 이동. 그 다음에 축대칭 이동. 그 다음에 점대칭 이동. 자, 얘들아, 이거 외우면 돼. 진짜 간단해. 자, 원론을 얘기해 줄게. 아, 그 다음에 딱 한 포인트 잡아줄게. <clears throat> 도형 이동이랑 얘, 니들 도형 이동 두 가지를 배워. 도형이 이동하는 거랑, 나 도형 그냥 이걸로 한다. y는 fx. 그 다음에 점이 이동하는 게 있거든. 근데 도형이랑 점 이동이 얘들아 다 똑같은데 딱 하나만 달라. 니들 헷갈리지 마. 평행 이동만 달라. 나머지는 그냥 점으로서 다 생각해도 돼. 자, 딱 이게 첫 번째. 자, 완전 기본을 해줄게. 원래는 평행이동은 점은 알 테니까 도형을 해줄게. 원래는 이런 거야. 이런 거 사실은 모르고 그냥 외워도 돼. 자, y는 fx가 있었어. 원래는 자치로 하는 거야. 자, 근데 얘가 x, y의 식이야. 아, 얘네들 이 변수의 식이 있구나. 자, 그런데 얘를 3, x축으로 3, y축으로 2만큼 이동했어. 그래서 이런 도형이 또 똑같이 생겼어. 평행 이동해서. 자, 그럼 얘를 x'이랑 y'을 하자. 원래 사실상 한 좌표라도 전부 다 변수들은 다르거든. 얘의 패턴은 이거야. 그럼 우리는 자취로서 얘 x랑 y의 관계식을 써보자요. 자, 얘 x랑 y function으로 쓰여져 있어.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이렇게 된 거지. X, 우리는 x 플러스 3은 x prime이란 거 가지고, 그 다음에 y 플러스 2는 y prime이란 거 가지고, 자, 그 다음에 y는 x랑 관계식을 가지고, 우린 이 세 개를 가지고 x prime이랑 y prime의 관계식을 세워야 돼. 자, 그러면 얘 우리는 xy뿐이 없으니까 이 녀석을 x 대신에 x prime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y 대신에 y prime 마이너스 2 해서 여기다 집어넣었어.
자, 그러면 니네들의 예상과 다르게 y prime 마이너스 2는 x에다가 x prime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니들은 y prime 마이너스 2는 f의 x prime 마이너스 3이야. 즉 x축을 3만큼 y축을 2만큼 이동한 게 플러스 3 플러스 2가 아니라 부호가 반대라고. 그냥 여기서 끝이야. 얘들아, 그냥 부호가 반대구나. 도형은 딱 이것만 알면 돼. 원래 개념이 이거야. 니들 생각하는 x, y는 이런 거 몰라도 돼. 대학교 때 다시 제대로 배워. X랑 y는, 우리가 생각하는 x, y는 이 좌표가 아니라 사실 이 축이라서 얘를 오른쪽으로 3만큼 이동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축을 왼쪽으로 3만큼 이동한다는 원래 관점이거든. 근데 그런 건 얘들 수학과가 있고 아니면 알 필요 없어. 그러니 그냥 자취로서 되게 찝찝하지만 아, 그냥 이해는 되는구나. 자, 그래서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하는데 x 플러스 3 y 플러스 2가 아니라 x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2 들어간다는 것만 딱 생각하면 돼. 더 이상 필요 없어. 그 다음 축대칭. 자, 다 봐, 얘들아. 축대칭 이거 니들 외워야 돼. 나 축대칭은 좀 더 다 봤으면 좋겠어. 이건 얘들아 봐라. 니들이 고3 때까지 축대칭을 써. 자, 원래 개념은 이거야. 미안해, 닭살스럽게 난 이것뿐이 지금 생각이 안 나. 자, x y prime이야. 자, 나는 이 식을 쓰고 싶어. 그럼 축대칭은 무슨 관점이냐면 이 선에, 아이고야. 자, 이 선에 수직이면서 길이 같다야. 딴 거 다 필요 없고. 자, y랑 y prime 같지. 그 다음에 얘네들의 평균이 a다야. 그래서 2분의 x, x prime이 a다야. 그 다음에 우리는 y는 fx식 있어서 y 대신 y prime 집어넣으면 되는데 얘를 어떻게 쓰는 거냐면 외워. 근데 원로는 알아야지 이거. 자, 2a x 대신에 2a 넘겼어. 뺐어. x prime이야. 그래서 y 대신 y prime을 집어넣고 x 대신에 이걸 집어넣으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y prime은 f의 2a-x야. 그래서 니네들은 이 상황을 지금 중요한 것도 계속 펼친다. 얘를 외워야 돼. X는 A 축대칭하면 이렇게 돼. 그 다음에 y는 b의 축대칭하는 것도 똑같이 해줄게. 이거 외워. 자, 이렇게 생겼어. Y는 fx야.
그 다음에 얘가 x는 얘가 y는 b라고 해봐. 그 다음 얘 대칭해서 똑같이. 똑같다 쳐. 자, 그러면 원래 이것도 똑같이 얘네를 대칭해서 한지 똑같이 하잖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y는 b잖니? 그러면 b, y 대신에 이번에는 2b-y 집어넣으면 돼. 증명 똑같아. 그래서 prime인데 나중에 prime 떼면 그만이야. 이것도 외워놔. 그래서 니네들은 이 녀석이랑 이 녀석 외워놔야 돼. 그 다음 하나 더. 자, 제발 외워. X 대신 2a-x다. X는 A 축대칭 시키면. 자, y는 b의 축대칭 이렇게 대칭시켜버리면 얘 뒤집어서 이렇게 하는 거다. 그러면 y 대신 2b-y야. 지금 여기서 안 나오더라도 이거는 미적분 5에서 엄청 많이 나오거든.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해보자. 이것까진 봐. X는 A고 Y는 B야. 얘들 이 녀석이 있어. 얘를 A, B에 대해서 점대칭이래. 얘들 점대칭은 없어, 실제로. 점대칭은 실제로 뭐냐면 얘를 X는 A에 축대칭시키고 얘를 Y는 B에, 내가 그림을 거꾸로 괜히 자, Y는 B에 축대칭 시키면 그 녀석이 A, B의 점대칭이야. 그러니까 A, B의 점대칭이라는 녀석은 실제로는 그런 거 없고 얘를 대칭시키고, 이 그림도 되게 중요해. 이 그림 여기서 대칭시키잖아? 직각으로. 이거를 A, B의 점대칭이라 그래. 니들이 그럼 알아야 되는 건 딱 하나야. 아, A, B의 점대칭은 없구나. 사실 X는 A의 축대칭, Y는 B의 축대칭한 거구나. 여기에서 여기 하든. 그래서 니들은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서는 이거 쓰는 게 중요하지. 근데 여기서는 니들 이거 점대칭 하잖아? 그럼 이 삼각형이 더럽게 중요할 거야. 직각 딱 잡혀서 얘도 직각 잡히고 얘도 직각 잡히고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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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는 게 되게 중요할 거야. 그래서 니들은 얘가 만약에 <coughs> 추워. 좀 이따가 얘들아 에어컨 좀 줄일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나는 x는 a에 대칭하면 x 대신 2a-x, 자 y는 b 하면 y 대신 2b-y잖냐? 그러면 얘는 2b-y f의 2a-x, 이게 a, b의 점대칭이야. 얘들아 이걸 외워. 그런데 여기서 이해해야 될 게 딱 하나 있어. 우선 적어. 별거 안 할 거야. 자, 나 이거 말고 59번 내가 만들어줄게. 59번 그림이 없대. 그냥 만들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니네들이 봐야 될 게 하나 더 있다.
그 다음에 딱 하나만 더 할게. y는 x의 대칭 이랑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 뭐 대단한 거 안 해. 아, 이거 알면 59번 그림 없대. 그거 말고 쫙 다 풀어. 어차피 풀 수 있을 거야. 나 도의는 세게 할 생각이 지금은 없어. 그래도 기본은 잡아보자고. 지훈아, 진짜 딱 외우면 돼. 도의는. 근데 도의를 지금 세게 안 하는 게 도의가 심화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다 기하로 깨져.
Fx가 x 빼기 3의 제곱인데 걔가 g prime x래.
적어.
Gx의 도함수라는 얘기가 g prime x다 이거야.
천천히 적어.
그렇죠? 요 방법을 도함수가 미분하는 함수입니다.
아직 함께 할 시간 40분 남았어.
그렇죠? 그러면 이
좋아, 진짜야. 37분 남았어.
약간의
시간 멈췄지 오늘.
방정식을
아니야, 문 열어도 돼. 나 정민쌤 목소리에 익숙해져 있어.
g prime x 값이 기울일 거예요.
나 하나의 컨셉 더 잡을게. 얘들아, 이걸 이해했으면 짜증나지만 내가 이걸 왜 강조했냐면 난 이거 포인트 뭔지 알아?
얘가 기울기예요. 직선인데
외우는 거랑 이거 수직이거든? 얘들아, 61번 한번 생각해봐. 완전 원론으로.
좌표를 잡았으니까 y가 0.
61번 난 이상하게 공식으로 안 할 거야.
3번.
나의 스타일상 걸으라고 해놓고 뛰게 해줄게. 61번 풀어봐. 그러니까 다 외우는 거 아니야. 이거에다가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만 알면 되거든? 그런데 61번은 이거 아니야, 나올 것 같아. 이게 뭔 소린지. 수영아, 너 여수가 그래서?
아니요.
설마 부산?
아니요, 새로 생긴 곳.
아, 그래? 나 좋으면 소개시켜줘. 나는 약간 제주도에 대한 환상이 이제 너무 많이 가서 없는데 남해에 대한 환상은 아직 있거든. 남해가 잘 찾으면 그렇게 예쁘대.
영화에
그런데 운전하는 사람은 죽는다.
그 비디오가 예를 들어서 성경에 수녀 같은 신부님 수도 귀신이라는 게 있어요. 그 유명한
61번 생각해봐. 그 다음에 이거 지우면 안 되시는 분.
진짜 이거에서 나온 경우 엄청나게 신부님인데 그런 귀신이
괜찮아. 기다려줄게.
y는 x 대체하기 전에 우선 뭔지만 생각해봐. 아, 원본이 뭐였을까? 못 찾겠네.
그 고쳐가고 새로운 집 보셨어요. 자전거로 타고 30분 지나요. 다 우리 박민신이 그렇게 남자야 남자 저 글자 잘 알아요. 예를 들어서 귀신 일반 귀신들도 있어요. 한 사람인데 이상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야. 뭐 양을 나무에 매달려 있고.
정민쌤 귀신 얘기하고 계시는데요.
응? 아, 너무 많이 파네. 아, 그건 아니지. 약간 레어템을 아껴놔야지. 아, 근데 나는 그 귀신이란 걸 안 봐서 그런가 봐. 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태어나서 사실 평생 본 적이 없었어.
우리 기준까지도
군대에서 내 동기들은 되게 많이 봤거든? 나는 못 봤어.
다 시다리가
보초 쓰고 막 그래도 못 봤어.
다른 집이.
난 가위도 태어나서 딱 한 번 안 눌려봤어. 가위도 안 눌려봤어.
되게 진짜 정신이 엄청 건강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맨날 뛰니까 건강한가 보지. 맨날 뛰잖아. 수혁아, 나 뛴 지 벌써 2달 됐어.
만들어요.
자, 이제는 한 12km 정도 뛰는 것 같아.
12kg요?
어.
하루에요?
어.
와,
제일 처음에 3km에서 스타트했어. 근데 지금 한 11km 뛰는 것 같은데?
12kg를,
다리 3개. 다리 3개 지나면 12km.
와,
다리 하나가 한 3km. 다리 3개에서 왕복 딱 돌아오면 12km 되거든.
와, 12kg를.
아니야. 다리 3개 왕복 못해. 중간에서 너무 힘들어 따릉이 타. 그래서 12km야. 자, 이거 예령은 지워도 돼? 자, 얘들아, 포인트 보자. 61번이 되게 새로운 유형처럼 따로 해놨지만 사실은 딱 원론이야. 푼다. 61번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x 플러스, 선생님 이게 맞아요? 근데 맞아 그럴 거야 나는. 자, x 마이너스 2y.
책이 나와요.
이걸 찾아달래. 얘들아, 결국 이거 찾아달라는 소리거든. 그런데 여기에서 얘들아 천천히 봐. 이 녀석을 무슨 색깔 쓸까? 핑크색 쓸게. 색깔 없어서. 자, 이 녀석을 모두 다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했대. 그 말은 뭐냐면 이 점을 여기다 대칭했어. 대칭이란 의미를 느껴. 자, 이거란 소리거든. 여기서 풀이법 원래 되게 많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을 <coughs> 다 대칭했대. 이 말이거든. 그래서 이 직선이 생겼대. 근데 얘들아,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들아, 대칭은 이 말이라 니들 여기 이 점은 알 거야. 교점 구해. 얘랑 얘 14 하면 얘 어느 정도 되려나? x 플러스 3y는 14. 한 다음 얘 한 2, 한 아무거나 얘 연립해서 얘들 연립하면 나오는데, 아, 연립하기 귀찮아서. 자, 2 집어넣으면 얘가 2, 12, 4, 12. 얘 2,4일 거거든? 니들 연립해. 그 다음에 이 점 아무거나 하나 잡아. 교점 말고. 자, 교점 말고 아무거나 잡으면 얘 얼마 정도 될라나? 4 정도 할라나? 3. 3 하면 안 되고 4. 4도 안 되고 6. 6 하면 되겠네. 6하고 얘 넘어가면 8. 얘 몇 해야 되나? 잠깐만. 요거, 아, 5 하면 되겠다. 5,9 하면 얘 3. 얘 5,3 지나거든? 얘들아 잘 봐. 자, 니들 이렇게 하면 돼. 컨셉 봐봐. 이 파란색 직선은 이 점이랑 점 두 개만 하면 되잖냐? 이 점을 여기 대해서 대칭시킬 거야. 자, 대칭의 의미를 느껴봐. 얘 A, B로 잡는다. 얘들 대칭이라 하면 여기서 얘네들의 아까 증명도 보라 그랬지. 그래서 얘네들의 석회 봐야 돼. 얘네들의 중점이 여기 있다야. 그치? 그래서 2분의 5 플러스 A랑 모든 대칭의 성질이 똑같다. 이 점이 중점이거든. 여기 있다 해서 식 하나 세워. 그 다음에 두 번째, 얘 수직이지? 그럼 얘네들의 기울기랑 얘 기울기랑 수직이란 소리잖냐? 얘 기울기 2분의 1이야. 그럼 얘 기울기 마이너스 2야 되겠지? 그래서 두 번째 a-5 그 다음에 b-3은 얘가 2분의 1이니까 얘 마이너스 2다. 두 번째 연립해서 a, b 구한 다음에 두 점 연결해서 파란색 구해. 얘들아 이게 제일 빨라. 그래서 우선은 만약에 난 대칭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대칭은 선대칭이란 거는 이렇게 생겼든 이렇게 생겼든 간에 얘들이 길이가 같고 직각이라는 의미야. 그래서 니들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이거 선행 아니야. 이거 선대칭 안 나온다는데 이건 나와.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켰대. 모든 점들 다 이렇게 직각으로 다 대칭시켰다는 소리거든. 그럼 얘들은 이거 거리 같다로 얘네들 A, B 둔 다음에 교점 얘들 알아서 구해. 자, A, B 둔 다음에 얘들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 하나.
집어넣어, 여기다가. 그 다음에 얘랑 직각 이용해서 얘랑 얘랑 기울기 수직 써. 그럼 AB 나와. 그럼 끝이야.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딱 더 얘기할게. X, Y는 그것까지 얘기를 해야 되겠지? 그래. 니들 아까 다 했는데 하나 안 해줬지? Y는 X 대칭. 자, Y는 마이너스 X 대칭은 중요하지 않고 Y는 X 대칭은 중요하겠다. 일단 Y는 X 대칭 역함수에서 많이 쓰였던 거 이거 알지? 아, 몰라도 난 그냥 해줄 거야. 자, 얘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X, Y야. 그 다음에 얘를 대칭했다. 이것까지는 역함수에서 많이 쓰여서 얘가 X prime, Y prime이야. 이거는 차마 핑크색 못 그리겠어. 뭐 대충 어떻게 생겼겠지? 자, 그럼 얘들 관계도 되게 간단해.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들은 이렇게 내리잖아? 아, 이렇게 잡으면 얘랑 얘가 수직이기 때문에 SAS로 합동이야. 그래서 얘 각 같아. 그래서 얘 45도, 그래도 증명은 대충 알아야 되지? 45도라서 얘도 각 같아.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어. 그 다음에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같아서 얘 각 같고 이거 같고 그 다음 얘 수선을 내린다면 RHA 합동은 같아. 그러면 얘 길이가 X야. 얘 길이가 Y고. 그런데 여기서 얘가 X prime이야. 그 다음에 얘가 Y prime이야. 근데 얘랑 얘가 합동이라며. 그럼 Y prime은 X고 X prime은 Y야. 되게 간단한 증명이야. 그러면 얘들은 얘 어떻게 하면 되냐면 별거 아니라 아, 얘가 X, Y면 얘가 Y, X야. 딱 이게 역함수에서 제일 기본이거든. Y는 X의 대칭. 자, 그런데 내가 하나 물어볼 거는 그게 아니라 나 뭐 물어볼게. 얘들 59번씩 읽어봐. 내가 그림 없어도 스스로 만들어줄게. 뭐 하나 물어보려고. 이게 기본이야, 얘들아. 자, 이 식 들어갈 텐데 이건 지운다. 아, 이거 지우면 안 되시는 분 적어. 그 다음에 이거 딱 30초 뒤에 설명할게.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은 59번 그림 없대. 내가 좀 이따 찾아줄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싹 다 풀어. 오늘 워크북 원방 다 낸다.
네? 다요?
한 30문제 될 것 같은데? 아니야, 30문제 적정에 맞춰.
워크북만 30문제예요.
아니야, 오늘 탈수 조건.
아.
거의 다 했어.
쓰잘데기 없는 거 전부 다 안 해. 다 제꼈지. 아니야. 원방 기타용 다 잡았어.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올려야 될 뿐이야. 예령아, 요거 지워도 말이죠? 어? 지워도 돼? 아니야, 요거 아니구나. 네? 자, 이거 지우면 안 되신 분 없지? 얘들아, 이거 뭐 하나만. 내 노파심에 별거 없는데 얘들아 봐봐. 얘 예를 들어보자. 나 원방으로 설명할게. 얘가 만약에 fx가 xy로 쓰여진 function이야. 함수로 생각하지 마. f는 함수가 아니다. 그냥 어떤 기능을 가진 식이다. 그럼 얘가 이렇게 생겼다 봐. 내가 예를 들게. 이런 식이 있었어. 그러면 여기에 우리는 정말 당연히 얘기할게. 이 부분만 봤으면 좋겠는데 x에다 y는 x 대칭을 했어. 그러면 여기에 x에다 y를 넣고 y에다 x를 넣었어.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보자. 별거 아닌데 헷갈린다. 자, 여기에 x 자리에다가 y를 넣었어. 그럼 여기에다가 y를 넣었다는 소리거든? 그 다음에 y 자리에다가 x를 넣었어. 그러면 여기다가 x를 넣었다는 소리거든? 그치? 그러면 니네들 여기다 물어볼게. 이게 x자리에 있지만 y, x자리에다 y를 넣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거 y다, 얘들아. 오케이? 자, 이게 이거다. 파란색. 이게 이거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갈 때 얘들아, y 대신에 y-2를 넣었으니까 제발 헷갈리지 마. 도형이다. y축을 플러스 2만큼 이동한 거지? x축 아니다, 얘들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리가 문제가 아니라 미지수가 문제라고. 그러면 얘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이동한 거다. 이거만 놓치지 마, 얘들아. 그래서 니들 가끔가다 이게 여기 있는 게 x냐 y냐 물어보면 애들이 거의 대부분 x 이렇게 말하거든? Y야. 오케이? 자, 딴 거 없어. 할 거 다 했어. 얘들아 풀고 나는 저거 59 원본이나 찾아줄게.
선생님, 아까 그 장환 부모님께 전화 왔었어.
응? 응. 어, 그래? 알았어.